전화를 딱 받고 아나 아직 죽지 않았네라고 생각하셨다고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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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죽지 않았죠 그럼. 그 대부분의 그 오래된 연예인들은 비디오스타 정도의 이 이름을 아. 가지고 있는 프로그램에서 전화가 오면 아직까지는 내 괜찮은가. 그럼요. 그럼요. 아. 당연히 안 죽었죠. 이제 특히 지일주 씨가 아직도. 본인 고등학교 때 TV로 봤던 홍경민 씨의 모습이 생생하다고. 고등학교 때? 아, 얘기해주셨어요. 20년 전에 선배님 노래 많이 들으면서. 아. 20년 전에. 그리고 질주 씨가 좋아하는 곡도 말해줬어요. 응. 흔들린 우정. 그거 말고, 뭐 아. 아. 그거 말고 뭐 있나요? 그거 말고 뭐 있나요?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예쁘kä? 괜찮아요. 이 정도의, 이 정도의 흔들릴 거면 지금까지 못 버텨지. 그거 말고 있잖아요. 노래 뭐예요? 그럼. 가져가라는 <laughs> 노래가 있어요. 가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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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져가 가져가 모두 가져가. 누가 가져가 누가 가져가. 가져가, 가져가, 가져가. 가져가 내게 주었던 저 내는 같나 제목이 뭐지? 나나나니, 아, 나나나니. 아, 왜? 아, 왜 나나나밖에 아, 기억이 안 나냐 왜? 내 남은 사랑을 위해. 아, 아, 그래. 토박스웬만하면다 아, 그래. 아, 하는데. 아, 그래.